그리스도인으로서 연말 연시를 맞는 우리는 스스로의 영적 상태, 영적 성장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태어난 아이가 1년 만에 걸음을 걷습니다. 앞서 걷는 아이도 있고 조금 늦는 아이도 있습니다. 저도 아이 셋을 키우다 보니 어떤 녀석은 좀 이르고 어떤 녀석은 늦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이가 나고 자라는 것, 이것은 대단한 경이로운 사건입니다. 고개를 가누지도 못한 아이가 걸음마를 하다가 얼마 지난 후에는 사물을 짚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자기의 두 다리로 아장아장 걷게 됩니다. 가장 연약한 아이, 자기를 알아달라고 지금 울고 있습니다. 가장 연약한 아이가 1년 동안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는데 그 1년 동안 나는 얼마나 성장을 하는가 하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심히 들여다보면은 야, 1년이라고 하는 이 세월이 짧지만 않구나. 금세 지나가지만 아이가 나고 걷기까지 이 놀라운 변화와 놀라운 성장이 있게 되는 시기가 이 한 해의 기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또 다른 1년을 우리 앞에 선사하셨습니다. 이 1년을 어떻게 운영하시고 어떻게 영위해 나가실지 고민하시거나 작정하시거나 생각을 해 보셨는지요? 오늘 이 문제를 놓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표제로 경건한 성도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경건하면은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금욕적인 삶이 경건 아니냐, 욕심부리지도 못하고 내 생각, 내 판단, 또 내 사견대로 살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묶여서 마치 포로가 끌려다니듯이 그렇게 끌려다니는 것이 경건한 삶이 아니냐. 아, 나는 그렇게 살기 싫다. 나는 아직도 세상에서 살고자 하는 것, 얻고자 하는 것, 누리고자 하는 것 많은데, 아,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는 나에게 큰 부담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경건의 유익은 내 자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경건의 유익은 하나님 거라고요?
우리 것입니다. 경건의 유익은 각자 자신의 것입니다. 우리 8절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범사가 무엇이죠? 범사는 모든 일입니다. 모든 일. 앉으나 서나 바깥을 출입하거나 또 어떤 일에 꿈과 소망을 두고 도모하거나 애써 일하거나 추진하거나 하는 모든 일에 경건이 우리에게 유익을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경건해야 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경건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건할 필요가 있어요. 이에 대해서 구약시대 유대왕 가운데 가장 경건했던 히스기야에 대한 기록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18장 5절 이하에 보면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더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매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했습니다. 유다의 많은 왕들이 있지만 어떤 왕들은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짓고 산당에 가서 분향하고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긴 일들을 그렇게 했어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호와께 연합했다고 했어요. 연합. 연합이라고 한 거 대단한 말이죠. 자기의 양심과 자기의 지향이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한 모든 것들을 지켰다고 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통한 것, 이 경건한 자가 누리는 축복입니다. 경건한 자가 누리는 축복이에요. 부족한 종이고 인격적으로도 참 모자람이 많다 스스로 생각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부름받아 목회를 하고 있노라니 인생 처처에서 굽이굽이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부모 형제 무고하고 자녀들 앞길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것을 제가 느끼고 삽니다. 참 감사하다 싶어요. 감사하다 싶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1년도 참 감사한 일들이 많았지만 2019년도도 감사할 일이 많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자세를 갖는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근래 한국 교회의 현상을 보면은 참 참담합니다. 교회나 목사나 교인들이 너무 세상을 닮아갑니다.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발휘해야 되는데 거꾸로 세상이 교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교회 안에 우리가 어떤 생각, 어떤 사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서 서로 말을 하고 회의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살다 보니 별 이상한 일들을 하고 사는 목사님들을 보게 됩니다. 직접 만난 분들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세무 컨설팅 전문 목사님이 있는가 하면은 부동산 매매 알선 목사가 있어요. 심지어 교회 매매 중개인 목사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생활비를 못 대주어서 호구지책으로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익을 위해서, 이익 창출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목사님들이 이 정도니 참 교회의 현실이 얼마나 가슴 아픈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90년대 이후 한국 영화들을 보면은요, 이 교인들의 모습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나 면밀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들 그렇게 반기독교적인 정서를 가지고 영화를 제작하는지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이 여러 영화들을 보면은 이 기독교인들, 개신교인들은 대개 돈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사업장 벽면에 성경 구절 걸어놓고 그 아래에서 온갖 속된 일을 하는 이중인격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보면서 야, 저건 좀 지나치다. 내가 교회에서 크고 내가 교회를 알고 내가 교회를 빤히 들여다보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뭘 안다고 저렇게 묘사를 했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하지만, 그러한 피해의식, 피해망상이 좀 들지만 어쩔 수 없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묘사되는 교인들은 경건하게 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능력을 맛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정신에 따라 성령의 감화에 따라 세상을 거슬러 살다 보면은 세상의 이치나 세상의 사리 분별을 거슬러서 오히려 거꾸로 살아보면 손해보고 바보 취급을 당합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은, 그 궁극은 더 큰 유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바보 소리 듣고 이게 손가락질할 일이지만 이렇게 감내하다 감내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더 영화롭게 해주시고 더 성취시켜 주시고 더 아름답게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면서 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제가 섬기는 교단에서 은퇴하신 김동호 목사님께서 내신 저서 가운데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나는 정직한 자의 형통을 믿는다. 거기에 투명한 설렁탕 이야기가 나와요. 그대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김천에서 설렁탕집을 운영하고 있는 교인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대접해도 부끄러움이 없는 설렁탕을 끓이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재료만 씁니다. 뼈와 고기도 제일 비싸고 좋은 것으로 삽니다. 김치를 담가도 무, 배추, 고춧가루, 마늘, 생강까지 모두 제일 좋은 것만 삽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뼈를 끓이는데 거래처에서 뼈를 잘못 보냈는지 뽀얀 국물이 우러나는 것이 아니라 누런 국물이 나오더랍니다. 24시간 동안 끓여야 하는데 야단났다 싶어 거래처에 급히 전화를 하자 뼈가 바뀐 것 같다며 죄송하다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뼈 장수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사장님, 오늘만 커피 프림을 타시죠. 낮은 품질의 뼈를 사다가 커피 프림을 타서 내놓는 설렁탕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집사님 네 분이 그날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끓이던 설렁탕 국물을 죄다 내다버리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가게 앞에 이런 글을 써 붙였습니다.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않아 장사를 못합니다. 그날 이후 그 설렁탕 집은 소문을 들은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축복이, 이러한 능력이, 이러한 경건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먼저 섬겼던 교회에 인북한 안수집사님, 신현득 권사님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아주 비슷한 이야기가 있어요. 명일동에, 강동구 명일동에 식당을 인수했습니다. 꽤 제법 넓은 식당입니다. 그런데 전 주인이 어떻게 밥장사를 해왔는지 모르지만 인수 직후에 그야말로 강동구 명일동의 온갖 술꾼들과 진상 고객들만 찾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두 내외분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성심과 인내와 친절을 포기하지 않고 어려운 장사를 감행합니다. 정말 성심과 친절을 다해서 손님들을 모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조미료와 고기 양념을 사서 쉽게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모든 재료와 양념까지 사장 내외가 직접 고르고 천연 재료만 골라 직접 양념을 합니다. 그러니 주방장이 불평을 해요. 몇 번 몇 번 주방장이 나가더랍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천연 재료로만 음식 준비하는 일이 여간 잔손이 많이 들지 않기 때문이죠.
주방장이 바뀌는 한이 있어도 이 임집사님과 신권사님은 고집을 꺾지 않고 올바른 상도를 추구했습니다. 그랬더니 1년 만에 신기하게도 모든 진상맞은 손님이 가고 품격 있는 손님들로 바뀌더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었는데 다 그렇게 품격 있고 친절하고 사리분별이 있는 사람들로 바뀌더라는 거예요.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보겠습니다. 육체의 단련에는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했습니다. 약간의 유익. 성경은 약간의 유익이라고 하지만 사실 몸을 단련하는 자, 몸을 훈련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는 하늘과 땅입니다. 프로야구 투수들의 강속구는 시속 140km 이상 나옵니다. 그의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그런 공을 뿌려주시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열심히 연단하고 훈련하면은 그렇게 해서 프로야구 선수가 되었더라면은 아마 20, 30대에 시속 130, 40km의 공을 던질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시속 140km 날아오는 공 앞에 한번 서본 적 있습니까? 저는 고등학교에 야구부가 있어서 잘 압니다. 정신이 아득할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공이 날아오는 것을 보면은요, 정신이 아득합니다. 그게 사람 손에서 던져졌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예요. 하지만 훈련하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육체의 훈련도 이러하거니와 영적인 훈련, 경건의 훈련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초래할까요? 경건의 훈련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요? 참 감사한 일이 있습니다. 요즘 부목사 11년 해봤다 하면은 믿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11년을 부목사로 지냈는데 정말 지독한 목사님들 밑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새벽기도 훈련. 젊은 부목사님들을 두고 사역하는 각 교회 담임 목사님들의 성토가 요즘 도대체 부교역자들이 새벽기도 나오기를 그렇게 힘들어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는 새벽기도 안 하고 잠자고 있으면은 문을 두드려요. 다른 부목사 보내서 나오라고.
그렇게 11년을 지내다 보니까 지금 한 4시 반이 되면은 거의 어지간히 피곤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눈이 떠집니다. 자동적으로 눈이 떠져요. 감사한 일이죠. 몇 번 되지 않은 새벽기도 현장이지만 때로는 집사람하고 저랑 단둘이 하는 새벽기도지만 그렇게 은혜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입 바른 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창신교회 새벽기도가 저는 가장 은혜로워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거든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 중에 함께한다 하는 그 예수님의 현존과 임재를 많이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목사로서 설교를 준비하고 설교문을 쓰는 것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로 해볼까? 이번 주는 무슨 내용으로 한번 해볼까? 겸손으로 해볼까? 축복으로 해볼까? 인내로 해볼까? 그러면 인내에 관한 설교 구절들이 네다섯 개가 이렇게 떠오릅니다. 어렸을 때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부모님이 그렇게 달달 볶듯이 가정예배에 훈련을 시켜서 그때 읽은 본문과 내용들이 목회하는데 자양분이 되고 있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고등학교 3학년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서 집에 돌아오면 밤 11시 반입니다. 그때 두 동생과 함께 내 가족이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왜? 가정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11시 반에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가정예배. 진짜 입이 한 귀로 나옵니다. 피곤해 죽겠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인가. 근데 그때 읽고 그때 나누고 그때 들었던 모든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의 설교가 지금 목회의 자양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육체를 연단해서 장족의 발전을 이루는 사례를 아시는데 우리 영혼과 정신을 단련한다면 그 발전 역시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한번 도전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 개인 경건의 기초는 예배와 말씀과 기도입니다. 속된 것이 거룩하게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5절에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했어요. 우리가 거룩에 이루는 것, 경건의 삶을 사는 것, 그 방법은 말씀과 기도라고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릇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하기 어려운 법입니다. 자기가 하기 어려운 법. 그래서 작심삼일, 작심삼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대개의 경우 선생님이 훈도하고 감독과 코치가 이끌어야지 훈련이라고 하는 게 돼요. 교회의 목사가 왜 필요하냐? 바로 그러한 점에서 성도의 경건 훈련을 위하여 존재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더 말씀 읽게 하고 더 기도하게 만들고 더 예배 참석하게 만들어서 정말 복 있는 자가 되게 만든 책무를 지는 것이 바로 목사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잔소리 같은 얘기를 해도 이게 사랑하니까, 또 위하니까 하는 얘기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잔소리나 쓴 고언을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참 즐겨 듣습니다. 그 안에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고 애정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일말에 애정 없으면 얘기 안 합니다. 간섭 안 하지요. 망하든 어떻게 되든 얘기 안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니까, 아끼니까, 위하니까 쓴소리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복 있는 자의 모습이 어떠하다고 했습니까? 시편 1편 1절 이하에 보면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묵상합니다. 그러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했어요. 역시 형통에 대한 축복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 맺는다고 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되어서 철을 따라 열매 맺는다. 영국 버킹엄 궁전에 포도나무 하나가 있습니다. 어느 해인가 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영국 전역에 모든 실과수들이 말라버리고 포도나무들이 열매를 맺지 못했던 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만 2,000송이를 열은 거예요. 2,000송이. 평년에 열리는 수준이 1,500송이였는데 오히려 500송이가 더 넘게 열매를 맺게 됐습니다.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식물학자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포도나무 뿌리가 3km나 떨어진 테임즈 강까지 뻗어 있었다는 것을 발견해냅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뿌리가 원천에 다 있으니 시절을 따라 결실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의 삶, 성도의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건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과 관계 형성을 어떻게 맺고 있느냐, 여기에 형통한 축복이 따르느냐 그렇지 않느냐 관건이 있습니다. 단순 소박한 진실이지만 이건 강력한 진실입니다. 신통방통한 이야기가 될 수 없으나 이것은 아주 공식적인 이야기입니다. 성도들이 어떻게 해서 은혜를 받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면류관의 풍성함을 누리는가? 바로 경건에 달려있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경건에는 사회적인 실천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앞서 이야기했던 오늘날 많은 안티 기독교 영화 감독들이 교회와 교회 성도들을 이상한 방식으로 묘사를 하지만 그것이 사실 우리의 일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경건한 이기주의자, 거룩한 외톨이로 만들지 않습니다. 경건한 이기주의자 없습니다. 거룩한 외톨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할 수는 없어요. 경건하면 이타주의자가 되어야 되고 거룩하면 타인들과 공명을 이루며 함께 합력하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경건한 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사람들에게 전달되도록 원하시고 하나님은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7절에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 그랬어요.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면서 함께 이루어지는 사역은 무엇이냐? 사회적 약자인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볼 수 있는 마음, 그러한 실천, 그것이 경건한 자의 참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난 1년 저와 함께 잘 살아오셨습니다. 남 부끄럽지 않은, 어디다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우리 한국 교계에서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창신교회의 귀한 성도임을 제가 스스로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밝혀드릴 수 있습니다. 2019년도는 2018년보다 더 먼 걸음, 더 멀리 가고자 하시지 말고 진일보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일보. 구체적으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하루 5장 성경 묵상해 봅시다. 하루 5장 성경 읽으면은 연말에 가면은 성경 일독을 하게 됩니다. 5장 어렵지 않습니다. 직장 오셔서, 학교 오셔서 업무 시작하기 전에 한 15분 정도 읽으시면 됩니다. 조금 먼저 나오셔서 일하시기 전에 5장 읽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15분, 또 아침에 한 10분, 또 점심, 아침, 저녁 먹으면서 한 5분씩, 그래서 하루 30분 정도 기도는 하고 삽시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는 특별히 항존직 직분 비율자가 비율이 참 많은데 <clears throat> 부탁드리고 또 제안드립니다. 공예배 한 번 더 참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항존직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예배를 지키는 직분자들입니다. 제 예배를 지키는 게 항존직입니다. 주일 예배 잘 드리신다면 수요 예배도 한 번 더 참석하시고, 또 수요 예배까지 참석하신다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새벽 기도도 한번 참석해 보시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만 경건을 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내가 이 사회에, 이 한국 현실에 내가 어떻게 크리스찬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지 고심하시면서 어떠한 사회봉사 활동이라든지 구제기관에 1만 원짜리 한 구자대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길입니다. 2019년 모든 일들을 다 결산하고 우리가 내 자신을 뒤돌아볼 때 아이가 1년 만에 걸음마를 하는 것처럼 놀라운 성장을 이루는 것처럼, 야, 나도 참 놀라운 성장을 했구나, 그렇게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즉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속된 것들로부터 내 자신을 구별하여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하여 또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 하루하루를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과 성령의 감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성취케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